에서 일어서셔서 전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반주에 맞춰 1절을 부르시겠습니다. 바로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조국의 무궁한 영광과 번영을 위하여 순국하신 애국선열과 영령들에 바치는 묵념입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상용 협의회 회장님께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주평통 애틀랜타 협의회 회장 이상용입니다. 오늘 바쁘신 연말인데 불구하시고 이렇게 참석해 주신 존경하는 김성진 애틀랜타 총영사님, 또 오영록 한인회장님, 이기붕 동남부연합회 회장님, 나상호 노인회 회장님, 조중식 고문님, 차경호 재향군인회 회장님 및 여러 단체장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또 오늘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우리 자문위원님들, 내빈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다사다난했던 2014년 흑마의 해가 어느덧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금년은 정말 다사다난이라는 표현만으로는 부족할 정도로 좋은 일, 안 좋은 일들이 많았고 또 좋은 일보다는 안 좋은 일이 더 많았던 한 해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그 모든 어려움들을 다 이겨내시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자문위원님들과 내빈 여러분께, 내빈 여러분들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혹한이 심할수록 봄은 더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 경제적으로나 외교적으로나 안보 면에서도 그 어느 때보다도 힘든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다시 한번 민족 중흥의 새로운 역사를 이룩하기 위해서는 우리 7천만 남북한 한 결의가 하나로 화합하고 통일되는 그 길밖에는 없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통일은 절실한 민족적 숙원이자 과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한 연구소 보고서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통일을 시도하는 이 시대의 마지막 대통령이 될 것이라는 발표를 보았습니다. 그만큼 남북 통일은 우리 민족에게 다가온 마지막 기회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문위원 여러분들, 또 애틀랜타 한인동포 여러분, 더 나아가 전 세계 700만 우리 해외 동포들은 조국의 평화 통일을 위해서 분연히 앞장서 나가야겠습니다. 끝으로 하시는 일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에는 좀 더 여유 있고 풍요로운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2014년에 즐겁고 행복했던 시간들만 남겨놓으시고 2015년에는 축복 속에 가정과 사업장에서 편강하시고 함께 행복을 나누는 멋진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간사님께서 센스가 있으시네요, 그죠? 존경하는 이상용 민주평통 애틀란타 협의회 회장님, 오영록 애틀란타 한인회 회장님, 이기붕 미 동남부연합회 회장님, 조중식 명예고문님, 그리고 여러 동포 단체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다사다난했던 2014년 한 해가 이제 다 며칠 안 남았습니다. 돌이켜보면 금년 한 해 본국에서는 세월호 참사와 경제회복 둔화로 어려움이 많았고, 애틀란타 지역도 안타깝게도 아직 체감할 정도로 경기가 나아지지 않아서 사업하시는 분들이 경제적으로 많이 힘들다고 듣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내년에는 보다 경기가 나아져서 우리 동포사회가 더욱 행복하고 발전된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동포사회 금년 한 해 기쁜 소식도 있었습니다. 한마음으로 뭉쳐서 매우 짧은 기간에 250만 불짜리 번듯한 한인 문화회관 건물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11월 중간선거에서 차세대 한인이 주 하원의원과 시의원에 당선되었습니다. 내년도 대북정책 기조와 관련해서 12월 24일 국무회의에서 대통령님께서 내년에는 통일에 대비한 제도를 구축하고 민간 활동과 북한 주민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도록 준비해 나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내년이면 분단 70년이 되는 해입니다. 90년 독일 통일 이후 아직도 분단 상태를 극복하지 못한 나라는 지구상에 우리밖에 없습니다. 이제 우리 국민 모두가 한마음으로 평화적인 통일을 보다 앞당기려는 노력을 해야 하며 이 자리에 참석하신 민주평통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능동적인 역할이 더욱 중요해졌다고 하겠습니다. 이제 16기 평통위원회 임기가 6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그동안 이상용 회장님을 중심으로 위원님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좋은 성과를 거두신 데 대해 감사드립니다. 제가 부임해서 현경대 평통 수석부의장의 성공적인 애틀란타 방문과 올해로 6번째로 맞는 불우이웃 돕기를 위한 천사포 쌀 모금 운동은 그 좋은 성과라고 하겠습니다. 남은 임기 동안 민주평통위원 여러분들이 국가발전, 통일 문제, 동포사회 발전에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저희 총영사관에서도 민주평통 애틀란타 협의회가 북한 문제와 통일 정책에 있어서 우리 동포사회와 미주류사회에 대해 분명한 목소리를 내면서 소임을 다할 수 있도록 필요한 지원과 협조를 다할 것임을 이 자리를 빌어 약속드립니다. 2015년 양띠해에도 위원님 여러분 가정마다 건강, 행복 그리고 희망이 충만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영록 애틀랜타 한인회장님의 축사가 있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틀란타 한인회장 오영록입니다. 저도 민주평통 15기, 16기 의원으로 있다가 15기 때는 사실 열심히 민주평통에 봉사를 하다가 16기 들어오면서 한인회장을 중책을 맡으면서 봉사를 못하는 거 우리 의원님들 모든 분들한테 죄송하다는 먼저 말씀을 드리고 간단하게 축사로 대신하겠습니다. 아틀란타 민주평통 통일자문회 송년의 밤을 축하드리며 이상용 회장님을 비롯해 각 단체장님, 특별히 참석하신 김성진 총영사님 모든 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매년 통일근직기 대회를 통해 청소년 차세대들에게 통일에 대한 인식과 평화 통일에 대한 염원을 심어주시고 천사포를 통해 소외되고 어려운 아틀란타 한인 동포들에게 따뜻한 관심과 사랑을 나눠주심에 감사를 드리며 올해 한 해 동안 이상용 회장님을 비롯해 임원, 의원님들 모두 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언론을 통해서도 다 아시겠지만 한인사회 어르신 이시면서 동포 사회를 위해서 성원을 해주신 조종주 회장님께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풍요로운 미국에 정착하면서 평온한 삶을 살고 있지만 우리 눈과 귀는 항상 조국을 향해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남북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한반도의 현실을 보고 있노라면 하루빨리 통일을 이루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세계는 많은 변화가 오고 있습니다. 유가 하락이나 IS 불리는 중동에서 이슬람 국가, 미국과 큐바가 국교 정상화, 북한 인권 문제를 다룬 영화, 인터뷰 내용 중에서 여기 계신 여러분은 최고다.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말씀에 아틀란타에는 민주평통 자문위원님들 계시기에 통일이 앞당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건립위원회에 함께 참여하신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한인은 변하는 한인 사회 그리고 화합과 단합, 발전을 위해 한인회가 앞장서겠습니다. 을미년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시고 가정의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회장님 잠깐 자리하시고요. 이상용회장님 앞으로 나오셔서 다음 순서에 저희 천사포 불우 이웃돕기 성금 전달식을 갖겠습니다. 그냥 <laughs> 서로 주고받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 나름의 아름다운 내게
미국 한인회 연합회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6기 평통 고문으로 생활하다가 이번에 9월 10월 1일부로 동남부연합회 회장에 취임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여러분의 많은 성원도 감사드리고요. 또 앞으로 우리 동남부연합회를 위해서 여러분 함께 목소리를 내주시고 또 힘이 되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아틀란타 총영사님, 이상용 민주평통협의회장님, 차경호 재향군인 회장님, 그리고 오영록 아틀란타 한인회장님, 내 귀빈 여러분, 그리고 민주평통 아틀란타 협의회 의원 여러분, 아틀란타 협의회 그 송년 행사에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저 역시 16기 민주평통 고문인으로 활동해오면서 많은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16기 민주평통은 국민 대통합과 평화통일 기반 구축을 활동 목표로 설정하고 자문 건의 기능의 실질화, 통일 공감대 확산, 국민 대통합 활동 강화, 청소년 통일 공감 확산, 국제사회 지지 협력 기반 강화들을 역정 과제로 선정하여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신뢰와 원칙을 기초로 한 진정한 한반도 평화 번영을 토대로 쌓아가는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가 일관되게 추진될 수 있도록 사명감을 갖고 출발했습니다. 2014년 통일은 대박이라는 박근혜 의장님의 메시지를 통해서 통일에 대한 국민의 부정적인 인식을 극복하고 평화를 기회와 희망으로 보는 긍정적 통일론을 확산시켰으며 드레스덴 구상을 통해 구체적인 과제를 제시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아틀란타 민주평통협의회도 이상용회장을 비롯한 여러 의원님들께서 혼연일체가 되어 지역사회에서 통일 공감대 확산을 위한 강연회, 청소년 행사, 천사포 사랑의 쌀 모금운동 등을 통하여 많은 활동을 해오셨습니다. 앞으로 우리 동남부 한인연합회도 민주평통 행사에 적극 협조하며 조국의 평화 통일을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마무리하는 2014년을 여러분 잘 마무리하시고 다가올 2015년 양띠 을미년 새해에 우리 16기 평통위원들과 귀빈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평통 고문님께서 격려사를 해주시겠습니다. 건배사가 아니기 때문에 회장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금 제 나이도 많지만 <clears throat> 이옥경 씨가 이틀 전에 건배를 해달라고 그렇게 요청이 와서 준비는 안 했습니다만 또 지금 와보니까 순서에 격려사라고 돼 있습니다. 여기 서 있는 동안에 제가 <clears throat> 느낀 점을 조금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한 2주 전에 KBS 뉴스를 들었을 때 통합진보당이 해체됐다는 그 뉴스를 듣고 어떻게 통쾌하고 그날 기분이 좋았던지, 이야, 참 그 느낌은 나 혼자만 있을 수가 없어서 그날 여러 친구들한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런 느낌이었고, 요사이 미국은 조금씩 경제적으로 나아지고 있습니다만 2015년 새로 오는 해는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경제가 그렇게 밝지는 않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간사께서 건배는 하지 말라고 그랬지만, 우선 새해 여러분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 가정에 건강과 우선 또 행운이 많으시기를 바라고, 또 이 2015년도에 여러 교포들의 좋은 경제적인 활성화와 또 우리 조국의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을 위해서 건배를 한번 하고 싶은데 괜찮습니까? 안 돼요?
조금 있다가 이제 공식 행사가 끝난 다음에요.
<laughs> 그러면 그건 그만두고, 네, 그럼 이만 격려사라서 그만 인사를 끝이겠습니다.
그때 한 번 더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좀 번거로우시겠지만 잠시 일어서서 오른팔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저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결의문을 낭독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맨 마지막 끝자리 네 자, 지지한다, 촉구한다, 배격한다, 경고한다, 이 네 마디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한 구절을 끝났을 때 여러분들은 지지한다, 촉구한다, 배격한다, 경고한다만 같이 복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결의문. 하나, 대한민국 민주평통 애틀란타 지회를 비롯 미 동남부 한인동포사회는 유엔 총회의 북한 인권 결의안 통과를 전폭적으로 지지한다. 하나, 동남부 한인동포사회는 북한의 인권 개선이 통일의 지름길임을 인식, 대한민국 국회가 북한 인권법을 조속히 처리할 것을 촉구한다. 하나, 한인동포사회는 헌법재판소의 종북 통진당 해체 심판 결정을 대한민국의 헌법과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한 구국의 결단으로 평가하며 종북 세력의 헌재 결정에 대한 반발을 단호히 배격한다. 하나, 동남부 한인동포사회는 미주지역 종북 세력이 북한 정권의 인권유린 실태에 눈을 뜨고 김정은의 하수인 노릇을 당장 중단할 것을 경고한다. 감사합니다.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로패 및 감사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호명되시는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공로패 하겠습니다. 귀하는 평소 재외동포의 통일의지 결집에 앞장서 왔으며 협의회 활동을 통하여 정성과 공명의 평화 통일 기반 조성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공로패를 드립니다. 2014년 12월 27일 민주평화통일 애틀랜타 협의회 회장 이상용. 자, 다음은 여중현 자문위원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이하 동문입니다. 이미셸 자문위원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이하 동문입니다. 김영수 자문위원님. 이하 동문입니다. 감사패도 같이 할까요? 다음은 감사패 순서입니다. 안주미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안수미, 저희 자문위원님이 아니어서. 귀하는 평소 지역사회의 통일의지 결집에 앞장서 왔으며 민주평화통일 애틀랜타 협의회의 발전을 위하여 물심양면으로 협조해 주심에 감사하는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2014년 12월 27일 민주평화통일 애틀랜타 협의회 회장 이상용.
김주디님 오늘 자리에 하셨습니까? 김주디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이하 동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오늘 그 감사패를 드린 분들은 지난번 우리 그 수석 부의장님, 현경대 수석 부의장님 강연회 때 오셔가지고 우리 위원도 아니시면서 자발적으로 그 모든 거를 다 정리해 주시고 그렇게 도와주셔서 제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 오늘 받으실 수 있는 분들 몇 분은 준비가 덜 돼가지고 못 드렸는데 너무 섭섭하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다음번 우리 또 내년에 총회 때 제가 그때 몽땅 다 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고, 예, 감사합니다.